안녕하세요. 쓰리디맥스 기초 강의 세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본 도형을 가지고 레고 자동차죠. 보시면 레고 자동차를 만들어 볼 건데, 이 과정을 통해서 snap의 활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transform을 가지고 복사하는 방법, 그 다음에 보시는 array tool, 그 다음에 또 정렬하는 기능, 그러니까 중심에 맞추거나 어떤 기능, align 기능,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mirror 기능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을 하기 전에 이전 시간에 했던 customize에 있는 unit setup이죠. Unit setup을 통해서 Max의 단위를 여러분들과 똑같이 맞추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System unit setup이었죠. 여기를 여셔서 일 유닛이 지금처럼 일 센티미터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display unit scale도 센티미터로 맞춰주시면 좋다고 했죠. 이 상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perspective에 되어 있는 이 그리드, 그리드의 간격을 이전과 마찬가지로 home grid에 가셔서 그리드 한 칸의 크기가 가로 세로 십 센티미터가 되도록 세팅을 해주시고, 개수는 뭐 지금 있는 개수 기본 디폴트 개수로도 충분할 것 같네요. 이렇게 맞춰주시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림을 계속 띄워놓으면 Max 인터페이스를 많이 가리게 되니까 front view에서 기본 도형 중에 plane이죠. 그러니까 두께가 없는 plane을 하나 만드신 다음에 segment 값은 다 없애주십시오. 자, 이렇게 하시고 반드시 에프 삼 번을 눌러서 shading mode로 이렇게 해놓으시면 지금 보시는 이 그림 파일, 이 그림 파일을 그대로 드래그해서 이 plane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 놓게 되면 plane에 이렇게 사진이 입혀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front 기준으로 조금 뒤로, grid 위에서 작업을 해야 되니까 조금 뒤로 밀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plane의 가로 세로 비율이 지금 딱 맞게 되어 있는데, 어, 여러분들 그대로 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기준이 세로가 많이 길다, 정사각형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다, 이 상태에서 드래그를 해서 얹어 놓으시게 되면 지금처럼 그림 크기에 대한 비례, 비율이 맞지 않습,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맞춰주시기 위해서 보시면 옆에 어, 보시면 사진 크기가 나와 있죠. 백이십팔, 그러니까 일이팔공 천이십팔, 천이백팔십 픽셀 그리고 세로가 칠백이십 픽셀로 된 이미지인데, 뭐 만약에 여기 그 보조 항목이 없다 그러면 오른쪽 클릭을 하셔서 파일의 속성에 들어가셔도 자세히 보시면 사진 크기가 나옵니다. 자, 요거를 똑같이 박스에다가도 맞춰주시면 되는 것이죠. 다만 이제 X plane은 위쪽이 세로고 밑에 쪽이 가로이기 때문에 순서를 바꿔야겠죠. 일이팔공 픽셀, 그 다음에 칠이공 픽셀이었으니까 일단 십짜리는 생략한다고 치고 지금처럼 가로가 백이십팔 센티미터, 세로가 칠십이 센티미터가 되겠죠. 지금 사진에서 보는 요 그림의 비율하고 plane의 비율이 똑같이 맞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작업을, 자, Alt W 눌러서 화면을 키워주시고 Perspective에서 어, 스냅을 사용해서 작업을 할 건데요. 만약에 이 plane 크기가 너무 작다 라고 하시면 스케일을 가지고 지금 perspective view에서 기준으로 하자면 Z와 X축이 이렇게 같이 커지면 이 비율이 변하지 않고 plane을 키울 수 있겠죠. 크기를 작업을 하기 편안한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음, 또는 뭐 plane은 이 두께가 없기 때문에 쓰리디 스케일로 키우거나 늘리셔도 투디로, 투디 스케일로 늘리거나 줄이거나 같은 효과가 나게 됩니다. 두께가 있다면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쓰리디 스케일로 늘리시면 두께가 변하기 때문에 맞춰주시고, 일단 스냅을 이용해서 스냅 세팅을 한번 들어가 보셔야겠죠. 지금 grid point와 vertex 이렇게 두 개가 선택되어 있는데 이 상태로 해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이 바닥, 자동차의 바닥이 될 박스를 하나, 예를 들어서 이것도 음, 크기의 기준이 있어야겠죠. 요 돌기, 돌기 하나가 들어갈 수 있는 면적을 그리드의 한 칸으로 쓰겠습니다. 그러면 요 그리드 한 칸에 돌기 하나씩이 놓여진다고 생각하시고, 먼저 박스로 크기를 재보면 돌기 하나가 하나 들어갈 크기가 십 센티미터니까 가로는 하나, 둘, 셋, 넷, 사십 센티미터가 될 것이고, 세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이죠. 자, 그러면 가로 사십, 세로 구십 센티미터의 박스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지금 그리드 세팅이 십 센티미터 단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박스를 예를 들어서 영 점 라인을 기준으로 좌측으로 두 칸, 우측으로 두 칸 이렇게 하면 사십 센티미터가 되겠죠. 드래그를 하셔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이면 구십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위로도 스케일, 아, 스냅이 먹, 음, 먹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높이도 십 센티미터 단위로 올라간다고 했었죠. 일단은 자, 이렇게 해서 박스를 완성시켜 주십시오. 자, 이렇게 그리고 object의 색깔, 그러니까 오른쪽 클릭을 해서 명령을 해제하면 박스에 대한 옵션이 사라지죠. 자, 이거는 무슨 뜻이냐? 이미 Create 탭에서는 object를 다 만들었기 때문에 이 만들어진 object를 편집하거나 수정을 하려면은 그 다음 과정에 modify에서 해라, 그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modify로 딱 가보면 박스를 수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일단 높이, 일단은 object의 색깔을 맞춰줘야 되니까 박스 공공일이라는 이 박스의 이름 옆에 있는 컬러, 컬러 항목을 클릭하셔서 지금처럼 붉은색으로 같이 맞춰주시겠습니다. 붉은색으로 맞춰주시고, 작업할 때 더, 음, 편하게 하시려면 shading 상태 에프 삼 번을 눌러서 shading 상태로 만드신 상태에서 제가 에프 사 번을 누르면 와이어가 같이 동시에 보인다고 했었죠. 그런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 높이는 지금 많이 낮죠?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 정도의 두께면 지금 비율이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만들어진 박스 위에 돌기를 만들어야겠죠. 돌기는 기본 도형 중에 실린더로 만들겠습니다. 실린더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top view에서 보시면 요 한 칸에 실린더가 하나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실린더를 요 그리드에 정확하게 중심에서부터 만들려고 하니까 지금 snap의 어떤 대상이 grid point와 vertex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가운데 점을 잡기가 잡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다시 home grid로 가셔서 grid spacing을 지금의 절반으로 줄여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하나가 더 그어질 거고 또 하나가 그어질 테니까 십 센티미터의 공간에 grid point가 가운데 하나 더 생기는 결과가 되겠죠. 그래서 오 센티미터로 이렇게 줄여주시면 가운데 점을 얻어낼 수가 있죠. 이렇게 해놓고 실린더로 이렇게 우선은 대충 정확한 크기는 나중에 또 modify해서 수정을 해주면 되니까 일단은 이렇게 드래그해서 높이까지 한 번 더 클릭해서 만들어 주시고 modify해서 수정을 하면 됩니다. 일단 실린더도 역시 top view에서 만들었으니까 perspective와 마찬가지로 보시면 이렇게 지금 영 점이죠. 이 영 점 그리드 바닥에 박스와 같이 시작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높이 segment 다섯 개 되어 있는 것을 완전히 줄여서 하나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각수가 되겠죠. 몇 각, 십팔 각, 그러니까 디폴트가 십팔 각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십육 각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십육각으로 바꿔주는 이유는 일단은 점끼리 대칭선을 그었을 때 가로나 세로에 대칭이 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라고 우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기는 대략 십 센티미터씩이니까 반지름을 사 센티미터로 해볼까요? 약간 큰가요? 그러면 삼 점 오 센티미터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니까 이게 요 정도 크기, 그리고 중심에서부터 시작한 실린더를 이렇게 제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닥에 지금 같이 만들어진 실린더를 위쪽으로 옮겨서 요 박스, 박스의 바닥과 딱 맞게 붙이셔야겠죠. 지금은 실린더의, 실린더의 중심축이 바닥에 탑에서 만들어서 넓이가 생긴 이 바닥의 중심축이 만들어졌으니까 그대로 중심축을 이동해서 이렇게 이 박스의 vertex, vertex와 딱 맞춰주시면 바닥끼리 딱 붙게 되겠죠. 그 다음에 실린더의 색깔도 같은 붉은색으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지금은 높이가 많이 높죠. 높이도 역시 바닥 박스의 높이보다는 조금 낮으니까 박스를 삼 점 오 센티미터로 했었죠. 그러면 실린더는 약 삼 센티미터 내지 이 점 오 센티미터로 할까요? 이 점 오 센티미터 이 정도로 해서 돌기를 하나 만드시고, 이제는 탑에서 다시 보시면 옆으로 지금 중심 요 점이 있는 곳마다 카피를 하시면 되겠죠. 이미 바닥 길이는 딱 맞춰놓은 상태니까 옆으로 X축을 이용해서 옆으로 transform, 그러니까 move transform 이용해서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복사는 Shift라 그랬죠. 자, Shift 키를 누르고 X축을 잡고 움직이게 되면 지금 스냅의 대상이 이 축, Y축과 X축이 만나는 이 원점으로 바뀌어 있죠. 그대로 이 옆, 옆에 칸 여기에 스냅으로 딱 맞춰주시고, 자, 마우스에서 손을 떼시면 clone 옵션이 뜨죠. 여기서 카피를 해주시고, 뭐 번거롭게 여러 번 카피할 필요 없이, 자, 요게 카피가 되는 개수라고 했었죠. 그래서 옆으로 지금 옮겨진 만큼 개수를 세 개, 하나, 둘, 세 개를 더해 주시면 옆으로 세 개가 한꺼번에 카피가 되겠죠. 이 상태로 오케이. 그러면 옆으로 세 개가 카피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카피가 된 요 네 개의 실린더를 가지고 또 이번에는 Y축으로 카피를 해서 마지막까지 실린더를 채워줘야겠죠. 이번에는 Y축으로만 움직이면 되기 때문에 그대로 축을 잡고 Shift를 또 똑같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옮겨보시면 카피가 시작됐죠. 일단 grid point 상으로는 요 라인이 되겠죠. 요 라인에 지금은 Y축으로만 무브가 될 수 있게 설정이, 그러니까 constraint이 걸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점 오 디처럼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냅의 대상은 실린더들에서 뭐 많이 떨어져 있는 이런 부분이라도 상관이 없겠죠. 실린더가 움직이는 방향은 Y축에서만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적당한 grid line을 찾으셨으면 여기서 이렇게 놓으면 또 똑같이 카피 옵션이 뜨겠죠. 이번에는 한 줄을 만들어졌고 여덟 개를 더 만들어야겠죠. 자, 팔을 입력하고 오케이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줄까지 이렇게 카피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죠. 그 다음 음, 앞에 있는 엔진 부분이죠. 엔진 부분을 밑에 만들어 놓은 박스를 이용해서 똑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그림에서는 사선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박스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닥에 딱 붙여서 만들어야 되니까 지금은 constraint이 걸려 있는 상태죠. 내가 카피가 될, 그러니까 스냅이 걸려서 카피가 될 수 있는 방향을 선택을 해줄 수가 있는 상태가 된 거죠. 이 점 오 디처럼. 그래서 Z축으로만 움직이게 해놓고 예를 들어서 밑에 있는 박스의 밑에 점, 밑에 점을 선택을 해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밑에 점을 잡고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 바닥끼리 딱 붙어서 만들어지겠죠. 이 상태에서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 박스 하나는 높이가 대략 밑에 있는 박스의 세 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삼 점 오로 잡았었으니까 이 친구의 높이는 대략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 그리고 가로의 넓이는 당연히 실린더 하나가 들어가니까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그리고 또 조금 더 높일까요? 십일 센티미터로 할까요? 십일 센티미터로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그리고 길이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가니까 사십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리고 제일 앞단과 이 줄을 맞춰 주셔야 되니까 제일 앞단은 vertex를, 자, Y축을 고정, 그러니까 Y축으로 고정을 시켜 놓으시고 vertex로 맞추든 아니면 이 축으로 맞추시든 기, 맞는, 음, 그러니까 기준이 될 수 있는 스냅의 위치를 찾으시면 되겠죠. 일단 앞단을 맞추기 위해서는 만약에 축으로, 축으로 스냅을 걸어서 맞추겠다고 하면 자, 요, 요 grid line이 되겠네요. 요 grid line에 맞추시면 될 것이고, 또 반대로 vertex를 선택해서 맞춘다 그러면 vertex를 잡고 역시 Y축으로 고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Y축으로만 움직이겠죠. 점을 선택했을 때는 요 그리드 끝라인, 끝라인이 정렬의 대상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가로, 가로를 또 맞춰주셔야 되니까 X축을 활성화시키시고 잡고 요 라인 될 것 같네요. 여기에 스냅을 걸어주시면 정확하게 위치를 찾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똑같이 Shift를 누르고 X축으로 카피를 하신 다음에 grid point를 요 라인, 요 라인이 있네요. 여기에 이렇게 맞춰주시면, 맞춰주시고 카피를 하시면 앞에 엔진, 엔진실 위치를 맞췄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돌기를 또 카피를 해야겠죠. 와이어로 바꾸고 이 돌기 밑에 있는 실린더들이 이렇게 여덟 개죠. 여덟 개를 요 바닥 높이까지 올려야 되니까 똑같이 Shift를 누르고 복사를 하시되 이번에는 스냅의 대상을 축으로 하게 되면 여러 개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보시면 축이 한 개를 선택했을 때는 자기 그 오브젝트의 바닥면에 이렇게 만들어진 바닥면에 선택이 되지만 여러 개를 선택했을 경우에는 이 여러 개의 실린더에 쉽게 말해서 이 덩어리의 중심에 축이 생기기 때문에 축이 바닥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vertex의 높이를 맞추게 되면, 축으로 맞추게 되면 반은 잠기고 반은 나오게 되는 그렇게 그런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축을 잡고 옮기지 않고 축은 그냥 Y축으로 고정을 시키시고 밑에 있는 vertex 중에 아무 vertex나 상관없습니다. vertex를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네 방향 화살표로 바뀌었을 때 클릭을 하시면 verte, vertex가 스냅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Shift 누르고 마우스 커서가 바뀌었을 때 이렇게 잡아서 올리시면 이제 이 스냅의 대상은 제가 잡은 vertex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디까지 올려주면 되냐면 여기 박스에 모서리에 있는 vertex에 맞춰주시면 딱 붙어서 바닥끼리 붙어서 만들어지겠죠. 요러, 요러한 방법으로 쭉 뒤와 날개까지, 그리고 앞에 있는 요 작은 박스까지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박스는 박스를 선택해서 Z축으로 고정시킨 다음에 Shift 누르고 아래점을 선택해서 위점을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길이는 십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리고 넓이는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상태를 맞춰주셔야 되니까 예를 들어서 뭐 X축으로 고정시킨 다음에 이 vertex를 잡고 이렇게 아래 있는 박스 vertex와 이렇게 일직선상으로 놓이게 스냅을 걸어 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리드에서 맞는 위치를 찾으셔도 되겠죠. 축을 잡고, 어, 축을 잡고 한다면 이, 요 가운데, 가운데 그리드 선이 대상이 될 것이고, 아까처럼 점을 잡고 움직였다면 요 라인이 되겠죠. 요 라인에 있는 grid point가 스냅의 대상이 되겠습니다. 또 그대로 뒤로 와서 맞아야 되니까 자, Y축으로 선택을 하시고 이번엔 축으로 해볼까요? 축으로는 자, 요 라인 되겠죠. 여기다가 스냅을 거시면 정확하게 세 번째 칸에 박스가 놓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또 하나를 더 복사를 해서 Y축으로 요 그리드 라인, 요 그리드 라인 아무 grid point에나 스냅을 거시면 다음 것까지도 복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실린더 네 개가 되겠죠. 네 개를 위쪽으로 바닥에 맞춰줘야 되니까 똑같이 이번에는 프론트에서 할까요? 프론트에서 left에서 할까요? left 방향에서 밑에 있는 Y축으로 고정시킨 다음에 밑에 있는 점 아무거나 하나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Shift를 누르고 잡은 상태에서 위에 있는 vertex 이렇게 맞춰주시면 복사가 되겠죠. 이렇게 딱 붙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하고 뒤에 있는 거는 검은색이죠. 자, 그러면 세 개를 오브젝트를 선택하셔서 색깔을 너무 검은색으로 하면 구, 음, 구분이 잘 안 가니까 약간 어두운 회색 정도 맞춰주겠습니다. 많이 어두운 회색이 기본 색깔이 없는 관계로 커런트 컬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샘플에는 없더라도 내가 원하는 컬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단 어두운 회색이니까 섀도우는 없어야겠죠. 그리고 명도는 많이 떨어뜨려서 십 정도로 할까요? 십 정도로 해서 색깔을 만들고, 이 색을 다음번에도 또 똑같은 색을 계속해서 쓰고자 한다면 여기 커스텀 컬러 항목, 이렇게 비어있는 항목 아무, 아무 곳에나 클릭 드래그를 해서 여기다 덮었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옮겨 놓으시면 같은 색깔로 계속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색깔을 클릭하면 바뀌었죠. 자, 그러고 나서 오케이. 이렇게 해서 두 칸짜리 레고를 만들고, 자, 마지막으로 뒤편에 두 개가 바닥이 두 개 쌓인 높이인데 그냥 편의상 한꺼번에 만들겠습니다. 두 줄이죠. 그러니까 높이는 삼 점 오, 삼 점 오에서 칠 센티미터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길이는 두 칸이니까 이십 센티미터가 되겠죠.
넓이는 당연히 사십 센티미터가 될 것이고, 그래서 문서를 가지고 만들어 볼까요? 자, 일단 카피를 하신 다음에 사이즈부터 맞추겠습니다. 일단 가로는 사십 센티미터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앞뒤 간격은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 높이는 칠 센티미터였죠. 칠 센티미터. 정확하게 정렬을 해야 되니까. 자, 이번에는 여러분 여러 번 할 필요 없이 이번에는 세 축을 다 써서 맞춰볼까요? 가-, 가운데 원을 클릭하셔서 세 축을 다 쓸 수 있는 쓰리디 스냅 상태로 만들어 놓으시고, 어디를 선택하시든 만약에 이쪽 하단 vertex를 선택하셨다 그러면 스냅의 대상은 아래쪽 박스의 이 부분이 되겠죠. 맞춰주시면 바로 와서 붙습니다. 그리고 얘도 돌기가 필요하니까 아까 속이 안 보이니까 와이어로 밑에 있는 실린더 여덟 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요 위에 있는 vertex 네 개 중에 하나에다가 이 실린더의 아래쪽 vertex를 맞춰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축은 Z축으로 고정을 시켜 놓으셔야겠죠. 아래쪽을 잡고 Shift 누르고 아래쪽 vertex를 잡은 다음에 네 개의 vertex 중 아무, 아무데나 상관없습니다. 맞춰주시면 바닥에 딱 맞춰서 카피가 되겠죠. 그 다음에 아, 날개가 하나 더 있군요. 날개는 또 박스를 이용해서 Z축으로 고정시킨 다음에 점을 잡고 Shift 누르고 점을 잡은 다음에 이 점을 맞추면 딱 붙어서 만들어지겠죠. 높이는 얘는 바닥과 같은 한 칸 높이기 때문에 높이를 삼 점 오, 그 다음에 넓이는 두 칸씩이 더 있죠. 팔십 센티미터가 되겠죠. 팔십 센티미터가 될 것이고, 길이는 두 칸 길이니까 이십 센티미터 이대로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한 칸 뒤로 가서 마지막 칸에만 붙어 있죠. 그러니까 얘를 실린더 한 칸 길이만큼 뒤로 보내야겠죠. Y축으로 잡고 요 라인, grid line으로는 요 라인 되겠네요. 요 라인 grid point 아무데나 스냅을 걸어주시면 정확히 한 칸 뒤로 밀려나게 되겠죠. 하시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래에 있는 실린더 네 개를 이용해서 위로 카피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축은 이제는 잠깐 그리드를 꺼놓고 축은 Z축으로 고정을 시키시고 밑에 있는 점 아무거나 하나 잡아서 Shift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서 요 점이나 요 점, 아무 점이나 상관없겠죠. 스냅을 걸어주시면 딱 붙어져서 만들어지겠죠. 자, 이 상태에서는 이제 뒷줄이니까 대략 축으로 스냅을 건다면 요 grid point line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Shift 누르고 요 grid point에 이렇게 딱 맞춰주시면 바로 뒤에 카피가 되겠죠. 그리고 네 개씩이 더 필요하니까 이렇게 네 개를 잡고 이번에도 축을 이용해서 grid point line에 맞춰주시면 되겠죠. Shift 누르고 요 라인 되겠네요. 맞춰주시고 카피, 또 반대 방향으로도 요 라인에 맞춰주시고 카피, 이렇게 해서 본체를 만들었습니다. 어, 스냅 기능만 잘 알고 계시면 여기까지 만드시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어, 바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퀴는 기본 도형 중에 튜브로 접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른쪽 view에서 작업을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오른쪽 view를 뭐 여기서 right view를 선택하셔도 되고, 그렇죠? Right view 아니면 viewport에서 V키를 누르면 view에 대한 옵션이 뜹니다. 이 상태에서 right view를 클릭하셔도 되고, 보시면 right 밑에 밑줄이 그어져 있죠. 그러니까 이 viewport 옵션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는 R, R을 다시 누르면 바로 단축키로 사용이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viewport 옵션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다시 그냥 R을 누르면 바로 right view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기본 도형 중에 튜브, 튜브를 이용해서 여기 좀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대략 정도. 그 다음에 안쪽 지름, 안쪽 지름 또 만들어야겠죠. 우선은 대충 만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modify에서 수정을 하면 되니까 아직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 자, 지금 높이가 생성되고 있겠죠. 이렇게 올려서 한 번 더 클릭. 그러면 이렇게 튜브가 만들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세그먼트, 세그먼트는 다 없애주시고 튜브의 각도 역시 십육 각으로 맞춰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크기를 맞춰야 되니까 대략 첫 번째 반지름이 외곽의 반지름이었으니까 외곽의 반지름을 크죠? 이십이나 팔 센티미터 정도가 십팔 센티미터 정도로 맞춰주시고 안쪽, 안쪽의 반지름은 실제로 십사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높이는 음, 이 타이어 하나를 만들어서 지금 보시면 타이어의 그 패턴이라고 그러죠. 돌기. 이 돌기가 이렇게 보시면 어슷어슷, 그러니까 하나의 음, 직선으로 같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돌기가 지그재그로 어슷어슷하게 되어 있죠. 요걸 맞춰주기 위해서 바퀴도 역시 두 개를 만들어서 한 개를 회전으로 해서